존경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이해식입니다. 설 명절 인사 올립니다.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이후 지금까지 나라 걱정으로 얼마나 심려가 크십니까? 국격은 훼손되고 경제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민생은 파탄지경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내란 우두머리를 파면하고 민주주의와 민생을 다시 살려야 하겠습니다. 엊그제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길동, 둔촌, 성내, 고분다리 시장을 차례로 방문해 상인분들, 지역 주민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반갑게 웃는 얼굴 뒤로 어두운 그림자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상인분들은 전통시장이 가뜩이나 어려운 사정인데 내란 상황으로 경기는 더 침체돼 매출에 악영향을 받고 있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고분다리 시장에서 식당을 운영하시는 한 사장님은 계엄 터지고 예약이 줄줄이 취소되면서 연말 황금 같은 대목에 장사를 제대로 못했는데 아직까지 끝나지 않는다고 큰 걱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힘을 내셔야 합니다. 계엄을 막아낸 것도 대통령을 탄핵한 것도 국민이 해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를 파면하는 일, 민생경제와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일도 결국은 국민의 힘으로 이뤄낼 것입니다. 위대한 국민이 만든 위대한 나라 대한민국, 불의한 권력이 잠시 뒷걸음질 치게 했지만 근면 성실하고 현명하신 우리 국민은 반드시 이 위기를 도약의 계기로 삼아 더 살기 좋은 부강한 나라, 더 강한 민주주의를 만방에 과시할 것이라 믿습니다. 회복과 성장, 다시 대한민국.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 친지, 이웃들과 더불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